짐바브웨 선교사에게서 온 소식. 신병수 목사, 김덕자 목사. 할렐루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16장 15절의 말씀. 2023년 새해에도 보내는 선교사로서 힘을 다하시고 계시는 양승호 청장님과 그리고 생명나눔 선교회의 모든 회원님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며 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1월 선교 소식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마가복음 16장 15절의 말씀이 시작이고 믿음이며 순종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대한민국의 순천에 오셔서 1950년대 선교를 하시던 가운데 순천에서 걸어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시던 중에 곡성군 죽곡면 화양리 산골 동리에까지 오셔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선교사님을 통해 저희 어머님과 할머니는 예수님을 믿으셨고 선교사님으로부터 저희 어머님과 가족들이 세례를 받았던 귀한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에 저희 어머님의 47살에 늦둥이 저를 낳아서 아프리카 짐바브웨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신 신기한 말씀입니다. 또한 아내 김 목사도 초등학교 때부터 새벽 예배를 드리며 사모가 되겠다고 다짐하며 기도하게 하시더니 저희 부부가 결혼하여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도 짐바브웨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교회가 필요한 지역 곳곳에 교회 개척을 소망하며 선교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짐바브웨는 2023년 새해부터 매일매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천둥과 번개 그리고 거센 바람이 불고 시꺼먼 먹구름이 몰려와서 그 내리는 비가 반가우며 감사합니다. 축복의 비가 잘 내려서 짐바브웨 현지인들의 주식인 옥수수가 무성하게 잘 자라고 많은 수확을 하여 배고픔을 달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기인 지금도 매일 비가 내리며 하늘에서는 구름이 있어서 20도 이하의 온도로 때로는 추운 날씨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가 오지 않는 날은 아프리카의 무더운 더위를 느끼게 됩니다. 저희들이 하라레로 이사를 하고 난 이후 그동안 여러 곳곳에 마을들로 다니면서 전도와 성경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한 마을의 마수세 지역에서 지난달 12월 25일 첫 성탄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곳은 수도 하라레에서 1시간 이상 차로 가서 울퉁불퉁 비포장길로 들어가는 지역이며 개미들이 많아서 지어진 마을 이름인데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고국에서의 성탄절은 흰눈이 내리고 소복히 쌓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생각할 수 있지만 이곳 선교지 아프리카 짐바브웨는 여름철 우기철이면서 비가 오는 성탄절인데도 22년 성탄절에서는 하늘이 푸르고 화창한 날씨에 뭉게 구름이 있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였습니다.
마수세 지역에서 전도하고 열매를 맺는 아이들과 어른 몇 분과 함께 임시로 예배 장소로 준비하여서 크리스마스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교회 이름을 뉴 라이프로 정하여서 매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사역했던 산골 루시투 지역을 떠나서 하라레에 온 지도 4개월이 지났습니다. 무차라라 교회에서 목회를 잘 감당해주고 있는 제자 아산들리와여 전도사 부부가 감사하고 있었는데 사모로부터 짧은 문자가 왔습니다. 저희들이 루시투 선교학 신학교를 떠나온 이후에 작년 마지막 학기까지 사모는 루시투 신학교에서 공부를 잘해왔지만 올해 1월 9일부터 2학년 1학기 개강학비를 내지 못하여 루시투 신학교에 가지 못하고 신학 공부를 중단한다고 하였습니다. 다행히 현지인 장로에게 루메터 사모의 학비를 대납할 수 있도록 부탁하여서 지난 월요일부터 루시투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초부터 큰딸 부부가 선교사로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며 선교 학교에 참석하고 사위 제임스는 선교에 필요한 선교학을 공부하기 시작하였는데 2018년 결혼한 큰딸 찬미에게서 하나님께서 태의 열매를 주셔서 다가오는 2월 16일이 출산 예정일입니다. 큰딸 찬미 전도사와 태아가 건강하고 잘 순산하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존경하시는 양승호 총장님과 합동 한국총회와 한국신학교와 생명나눔 선교회 위에 2023년 한 해도 함께 하시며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